굵직하고 시원한 사이다 같은 창법으로 용기, 힘을 불어 넣어주는 희망가.
아이스크림 주세요.
호호, 오예, 오, 매,
사랑이 담겨있는 두 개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요즘 그 목소리 안 나와요.
아, 여, 네. 어?
다섯 살 때 이민 갔었죠. 예, 남미.
아, 그럼 어, 북쪽, 아, 남미?
예, 예, 예.
아,
우리 아버님께서 저를 가수 시키려고 이 노래가 어려움을 좀 이렇게 달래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노래, 인생은 혼자 가는 거야, 뭐 그런 멘트가 있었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거를 써먹자 해갖고요. 개똥밭에 굴러도 나오잖아요.
음,
이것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우리 임병수님의 소리로 감동을 먹을 준비 됐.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사는 거야.